모모, 모모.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모모 아빠입니다. 오늘은 좀 모모 엄마가 아직 퇴근을 안 해서 제 얘기를 좀 하려 그래요. 어차피 모모 엄마는 제가 영상을 찍어도 잘 안 보거든요. 저보고 제 영상이 다 막 아재 느낌 난다고 <laughs> 뭐라고 해요. 근데 28살이면 이제 나도 아재지. 그지 모모야? 왜 이렇게 눈곱이 꼈니? 응? 그리고 오늘 모모를 제가 자꾸 안 예뻐한다 그래서 오늘은 좀 예뻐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야, 어디가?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양이들은 이렇게 갑자기 밥 생각이 나나 봐요. 그래갖고 예쁨 받다 말고 또 이렇게 밥을 먹어요. 모모야, 맛있어? 제가 오늘 새 밥을 넣어주긴 했거든요. 카메라 <laughs> 찍으라고 비켜준 거야? 알았어. 오늘은 뭐 먹방으로 갈까? 그래. 맛있게 먹어봐 한번. 근데 사실 이거 너무 지루해. 밥 다 먹었냐? 밥 다 먹었어, 모모? 앉아봐. 앉아봐. 꾹꾹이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네 똥꼬밖에 안 나와, 모모야. 수치스럽지 않겠어? 이렇게 모모는 제 위에서 꾹꾹이 하는 걸 좋아해요. 일로와, 모모.
뭐야, 아빠가 너 이렇게 막 무섭게 하고 그러니? 응? 안 그러지? 아빠 좋아 죽겠지? 근데 왜 엄마는 자꾸 아빠한테 뭐라고 하지? 응? 너 좀만 더 와봐. 빗어줄게. 원래 이렇게 제 눈을 마주치고 이렇게 눈을 깜빡깜빡 하면은 그게 눈키스라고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게 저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뭐 왕이야. 우리 모모 너무 예뻐요. 응? 왜 이렇게 예쁠까? 응? 누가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고양이야? 어? 누가 이렇게 예뻐? 모모가 이렇게 예쁜가? 우리 모모는 모아나에서 이름 따왔지, 디즈니. 응? 그리고 우리 모모가 뚱냥이가 아니에요. 자꾸 뚱냥이라고 하는데 이거 다 그 털이에요, 털. 이거 봐요. 지금 카메라로도 잘 안 나오는데 모모 너무 억울해요. 그렇게 놀리면. 그지? 모모 억울해 죽겠지 아주 그냥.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